어, 교회를 섬기다 보면 어, 성도님들의 안타까운 소식을 이렇게 접할 때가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사람과 어, 사별을 했거나 혹은 갑작스럽게 경제적인 위기에 내몰렸거나 혹은 믿었던 사람에게 어, 배신을 당했거나 또 혹은 위중한 어, 질병 가운데 있거나 또 갑작스럽게 직장에서 강제로 뭐 퇴직을 어, 당하게 되었거나 하여튼 이런 다양한 유의 어려움에 직면하는 성도님들의 소식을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 다만 그 성도님만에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시기는 다르지만 우리의 생애에서 모든 성도님들이 겪게 될 사실 일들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문제들을, 이러한 문제들을 어, 정말로 담대하게 믿음 안에서 은혜롭게 극복해가는 성도님들이 계시는가 하면, 반면에 어, 뭐 제가 볼 때, 제가 경험한 것은 그렇습니다. 어, 대부분의 많은 성도님들이 어, 그 문제로 인해서 슬퍼하고 분노하고 또 좌절하고 또 그 일로 인한 어, 고통과 어려움을 오랜 기간 동안 어, 겪고 있는 분들을 어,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볼 때 어, 그분이 겪는 어, 문제의 실상들을 다 알 수 없고 또 제삼자가 보기에 그분 안에 있는 내면의 아픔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어, 그분이 겪고 있는 문제보다도 실제로는 더 고통스러워하고 또 더 오랜 기간 동안 그 고통 가운데 묶여 있는 것 같은 어, 그런 분들을 볼 때가 있죠. 음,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왜 어떤 성도님들은 어, 똑같은 문제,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별의 문제를 분명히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지만 그것을 은혜 안에서 또 믿음으로 담대하게 극복해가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그 문제에 붙잡혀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오랜 기간 동안 그 속에 머물러 있는 분들, 너무나도 다르게 반응하고 그 문제에 대해서 대처하는 분들이 있죠. 이유는 마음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 단순히 육체적 혹은 재정적 어려움, 이러한 어떤 인간관계의 어려움, 그 어려움만이 극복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그분 안에 마음이 무너져 버린 그 문제, 그 문제로 인하여서 똑같이 어떤 문제를 겪었을 때 더 힘들고 더 좌절하고 더 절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요, 마음이 무너질 때 어떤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더 심각하게 좌절과 낙담과 절망 가운데 빠져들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무너지는 일이 생길까요? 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게 될까요? 그것은 우리 안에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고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고 있고 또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하게 됩니다. 어떤 때는 그게 사람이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돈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자신의 능력 혹은 자신이 다니는 직장 혹은 자신이 일궈낸 성공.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의지하다 보면 어, 그것 때문에 자신이 안전하고 어, 편안할 것이라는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믿었던 또 의지했던 그것이 무너졌을 때 단순히 어려움만 겪는 게 아니고 마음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동일하게 다윗의 시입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다윗의 시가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예루살렘을 떠나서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렇게 피난 갔을 때 지은 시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다윗이 어떤 어려움을 겪었을지 또 얼마나 마음이 상심했을지 충분히 상상할 수 있죠. 믿었던 아들에 의해서 반역이 일어나고 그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지금 달려드는 상황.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의 고통이 일 절부터 이렇게 나타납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 내가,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정말로 마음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기도할 때 그냥 기도 말이 나오는 게 아니고 비명만 나오는 거죠. 그것이 주여 했든지 아니면 주여도 안 나와서 그냥 하나님 앞에서 통곡을 했든지. 여러분, 지금 다윗의 기도, 다윗의 이 시편은 다윗의 이 부르짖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냥 탄식하면서 부르짖는 기도로 시작이 돼요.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마음이 무너진 것입니다. 마음이 지금 어, 그 너무나도 연약해져 있는 거예요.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피난 가 있죠. 피난길이 얼마나 이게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다윗은 그 고생을 말하는 게 아니고 자신의 마음이 연약해져 있는 것, 자신의 마음이 지금 너무나도 힘이 없고 기력이 없고 어떠한 소망도 없고 지금 이런 상태에 빠져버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이 이 절 말, 어, 마음이 약해질 때에라고 이야기할 때 그곳에 보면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땅 끝에서 주님을 부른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땅 끝에서 주님을 부른다는 말이 뭔 말이냐면 지금 자기가 서 있는 이곳이 땅 끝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제 저는 땅 끝으로 몰렸습니다. 더 이상 이제는 잃을 것이 없는 완전한 절망 상태입니다. 하나님, 이제 내 인생 끝났군요. 여기가 내 인생의 마지막이군요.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무너진 사람들이 이런 표현을 씁니다. 바로 자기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어려움인 거예요. 자기가 겪은 아픔이 세상에서 가장 큰 아픔이죠. 자신의 처지가 완전한 절망이고 이제 내 인생 끝난 것 같고 내, 사, 내 편 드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 같고. 여러분, 우리가요, 마음이 무너져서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나도 모르게 그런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내가 제일 불쌍한 사람 같고 내가 제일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 같고 누구도 내 마음 모르는 것 같고 아무도 나를 위로해 주지 않는 것 같고. 여러분, 진짜 어려운, 물론 어려움에 처해 있죠. 근데 진짜 어려운 것보다 더 문제는 그 어려움 속에 있는 내 자신의 마음이 지금 무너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어떤 절망에 빠져 있을 때 그 절망 가운데 내 마음이 무너져 있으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은 굉장한 절망 가운데 있지만 다른 사람의 눈에 볼 때는 여전히 형편이 아직도 소망이 있다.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은혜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형편을 볼 때도요, 어떤 분들은 이 다윗의 형편을 보면서 그래도 나보다는 낫네, 이럴 분들도 계십니다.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윗과 함께하는 장군들이 있습니다. 다윗과 함께하는 신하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다윗을 보면서 어떤 성도님들은 아, 그래도 나보다는 낫구만, 이렇게 말하실 분들이 계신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 가운데 하나는 마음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왕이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왜 다윗은 분명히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면서, 분명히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면서 마음이 무너졌죠? 정말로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 정말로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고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예수님이 마음의 왕이 아니신 거였어요. 그, 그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순간 예수님은 손님으로 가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여러분, 왕의 권세는 우리가 뭐 겪어보지 않아서 다 알 수는 없지만 그야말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민주주의 사회에도 여러분, 대통령이 어디에 이렇게 시찰을 나가면 얼마나 많은 수행원이 따릅니까? 또 공적인 행사에는 얼마나 많은 경호원들까지 대동이 됩니까? 그야말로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가지는 사람이 한 나라의 왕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왕으로 살다 보면 다윗 안에 어떤 마음이 들죠? 내가 왕인데, 내가 왕인데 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꾸 내 말 한마디면 모든 신하가 굴복해요. 내 말 한마디면 모든 군사가 움직여요. 내 말 한마디면 나라가 바뀌는 거예요. 내 말 한마디에 주변 국가들이 정복당하기도 하고 주변 국가들이 와서, 주변 국가의 왕들이 와서 머리를 조아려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 왕, 내가 왕이구나 라는 생각. 또 한 가지는 여러분, 다윗에게 반역을 일으킨 사람이 아들입니다. 여러분, 부모인 우리들 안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솔직히 제 안에, 내 안에도 이런 마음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 아들이 그래도 내 아들인데 아버지한테 반역을 일으키랴. 분명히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기미가 있었습니다. 반역을 일으키, 한 하루아침에 반역을 일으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압살롬이 적어도 삼 년을 준비합니다. 그럼 다윗이 이걸 몰랐을까요? 그런데 아들이, 차마 아들이 나한테 반역을 일으키랴. 제 아내도요, 어떤 마음이 하나 있냐면요, 솔직한 고백입니다. 제 아내, 제가요, 어, 착하다는 이야기 많이 듣습니다. 어, 순에 빠졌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요. 근데 저희 아이들이 제 피를 물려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제 아내도 이 아이들이 내 성품을 물려받아서, 그래, 아이들이 순에, 순에 빠졌지, 착해 빠졌지, 그러니까 부모가 말하는 것은 잘 듣겠지, 부모가 말한 대로 잘 순종하며 살겠지. 제 안에 이런 믿음이 있더라니까요.
제 안에 이런 믿음이 있어요. 근데요, 애들이요, 그렇게 말을 안 들어요. 제 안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제 안에 이 아이들과 나와의 관계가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니까 그 부모와의 자식 관계 때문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제 안에. 그런데 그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죽이겠다고 달려들고 아버지의 첩을 백주대낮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범하는 패륜을 저지릅니다. 그때 가서야 다윗이 깨달은 겁니다. 뭐죠? 아, 내가 믿어서는 안 될 걸 믿고 있었구나. 내가 의지하고 의지해서는 안 되는 것을 의지했구나. 왕이라고 하는 것도 아버지라고 하는 것도 한순간에 다 무너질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너져 버리니까, 자신이 믿고 의지했던 것이 무너져 버리니까 마음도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자신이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하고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이 절 하반절에 다윗이 놀라운 기도를 드립니다. 뭐냐 하면 내 힘으로 오를 수 없는 저 바위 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다윗이 기도가 바뀌어요. 다윗이 안 거죠. 내가 흔들리지 않는 바위 위에 서 있는 게 아니었구나. 내가 믿어서는 안 될 것을 지금 믿고 있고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했구나. 그리고 비로소 자신이 진짜 믿어야 할 대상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자신이 정말로 믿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삼 절 사 절을 보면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들에게서 나를 지켜주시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내가 영원토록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이것을 다윗이 몰랐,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던 것들이에요. 몰랐던 게 아닙니다. 또 이전에 믿음으로 고백했던 것들이에요. 그런데 왕으로 살아오면서 자신이 왕이니까 자신의 말 한마디면 나라가 바뀌고 신하들이 머리를 숙이고 그냥 자신의 말 한마디로 모든 게 돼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왕이라고 하는 그 지위를 믿고 의지하고 있고, 또 아들이니까 그 아들과의 그 아들 관계인 것을 믿고 의지하고 있고. 그런데 다윗이 다시 한번 그 상황 가운데에서 자신이 진짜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받아야 할 다윗의 신앙의 위대함, 하나님이 깨닫게 하는 그 순간 즉시 돌이킨다는 거예요. 그 즉시 돌이킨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랬었구나. 내가 이런 죄를 저지르고 있었구나. 하나님, 내가 돌이킵니다.
내가 정말로 믿음을 두어야 하고 의지해야 할 대상은 흔들리지 않는 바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 절에 다윗의 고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내 소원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을, 사람이 받을 유업을 내게 주셨습니다. 다윗의 마음에 이제 놀라운 평안이 온 겁니다. 여전히 삶의 환경은 피난길입니다. 그런데 마음에, 자신의 마음의 믿음의 대상이 바뀌어버리고 다 자신의 마음에 의지해야 할 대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니까 손님으로 계셨던 그 주님이 다시 마음의 왕으로 임하시니까 상황은 바뀌지 않았는데 마음의 놀라운 평안과 믿음과 담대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이 바위 위에 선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적어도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분명하다면 이런 경험들이 다 있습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주님이셨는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예수님은 손님으로 내려가 계시고 내 마음에 주님이 아닌 것들이 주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래서 그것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마음도 무너지고, 그래서 주님 앞에 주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실 때 다시금 주님 앞에 돌아와 기도할 때, 주님이 내 마음에 주님으로 다시 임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는 놀라운 위로와 평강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이야기들입니다. 제가 군대에 다녀왔을 때는 건강이 저의 주님이었습니다. 건강이 저의 주님. 그리고 나 자신이 내 주님이었습니다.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건강이 무너지니까 마음도 무너지고, 그 마음이 무너진 그곳에서 이제 다시 주님이 내 마음의 주님이 되실 때 제 마음을 이 다윗이 고백했던 그 고백대로 다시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제가 스무 살에 만났던 목사님과 이십 년을 함께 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신학교를 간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평신도가 목회자를 바라보는 마음이 어떠한지를 너무 잘 압니다. 저 역시 목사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목사님이 내 마음의 주님의 자리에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을 믿고 목사님을 의지하고, 그게 부교역자 생활 가운데 쭉 지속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서 고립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이 무너져 있고 그 무너져 있던 게 내 자리를, 내 마음의 주님의 자리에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죠. 주님, 주님만 나의 주님이십니다. 오직 내가 주님만 의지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렇게 주님이 내 마음에 주님으로 임하는 순간 내 무너졌던 마음도 회복되고 다시금 믿음의 걸음을 시작하는 거죠. 육 절 칠 절에 보면 다윗의 두려움이 기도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의 날을 더하여 주시고 왕의 해를 더하여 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 왕이 오래도록 왕위에 앉아 있게 하시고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진리로 우리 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자기가 왕이잖아요. 근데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를 오래오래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부르는 것처럼 왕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이제 왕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됐다는 겁니다. 자신이 그렇게 의지했던 왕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붙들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만 왕이고, 하나님이 지켜주실 때만 왕이고, 하나님이 주님 되실 때만 왕인 것을 지금 고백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왕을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왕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도 혹시 무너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건강이나 재정이나 혹은 사람으로 인해서, 혹은 꿈꾸고 계획했던 일들이 좌절되어서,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바뀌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절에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나로 흔들리지 않는 바위 위에 서게 해주십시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주님, 오직 예수님만 나의 주님 되게 해주십시오. 내 마음에 그 어떤 것도 주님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직 영원토록 주님만 내 마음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이 고백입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혹 마음이 무너져 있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가 바뀌고, 또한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무너졌던 마음이 회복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